안녕하세요, 인포마당입니다. 오늘은 과일 쌀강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쌀튀밥을 쓸 건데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뻥튀기 튀밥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과일 쌀강정을 만들 거라 이렇게 여러 가지 건조과일칩을 준비해 봤어요. 생각보다 강정이 빨리 굳어서 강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준비물을 미리미리 준비해 두셔야 해요. 먼저 강정틀에 과일을 세팅해 놓을 거예요. 사과칩은 모양이 평평하지 않아 좀 불편하긴 해도 맛있어서 저는 많이 넣는 편이에요. 과일칩은 모양을 내려고 넣는 이유도 있지만 사실 강정 먹을 때 그 특유의 생과일 맛과 향이 입에서 팡팡 터져요. 과일의 예쁜 면이 바닥으로 가게 해주는 게 더 좋겠죠. 자몽은 색깔이 예뻐서 다 만들고 났을 때 그 강정의 퀄리티를 좀 높이는 효과는 있는데 쓴맛이 강해서 한두 개 정도만 하는 걸 권해드려요. 자, 이제 그럼 시럽을 만들어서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럽에 필요한 재료들을 모두 넣고 중간 불보다는 좀 약한 불에서 가열을 해줄 거예요. 딸기가루는 이렇게 물을 넣은 부분에다 넣어 주셔야 좀 잘 섞여요.
안녕하세요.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에.
딸기가루가 덩어리가 되기 전에 미리미리 좀 섞어 놓을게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끓여주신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이렇게 입자가 보이고 거친 느낌이 있으면 조금 더 끓여주세요. 이 정도 됐으면 쌀튀밥을 넣고 1분 내로 빨리 섞어주세요. 살짝 되직한 느낌이 들면 불을 끄고 강정틀에 넣어 굳혀줄 거예요. 생각보다 빨리 굳기 때문에 대충대충 빨리 넣고 나중에 양 조절해 주시는 게 더 나아요. 굽기 전에 틀에 넣고 모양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좀 바쁘네요. 모양을 대충 잡았으면 위생비닐을 덮어줄게요. 이렇게 해야 굳는 게 좀 늦어져서 모양을 좀 더 예쁘게 잡을 수 있어요. 쌀튀밥을 동그리 틀 안으로 잘 넣어주셔야 모양이 더 예쁘게 잘 나와요. 이 상태로 좀 더 굳혀줄게요. 강정이 굳는 동안 냄비 씻는 간단한 팁 알려드릴게요. 시럽이 이렇게 굳어 있잖아요. 물을 조금 넣고 한 2, 3분 데펴준 후에 주걱으로 살살 문질러주면 어때요? 깨끗하죠? 이렇게 해야 다음 강정을 만들 수 있겠죠. 강정이 다 굳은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여러 번 만들어 봤는데 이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노란색 강정을 만들 건데 치자가루를 이용했어요. 치자는 딸기보다 색이 더 잘 나와서 조금만 넣으셔야 해요. 만드는 방법은 분말 넣는 양만 좀 다르고 다 똑같아요. 저는 말차가루와 자색고구마 이 두 가지 분말을 이용해서도 만들어 봤어요. 가루마다 색이 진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약하게 나오는 것도 있어요. 제가 미리 다른 색을 만들어 놨는데 영상 아래 더보기 보시면 다른 색은 가루 양을 얼만큼 넣었는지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 보니 제가 선물 받은 것 같아요. 아주 눈이 즐겁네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